안녕하세요. 오늘도 약선드림 농장을 찾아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 어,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 어, 정보를 전해드릴게 어, 지금 보이시는 모시에 대한 정보고요. 어, 모시 씨앗에서 어, 발화를 하고 그리고 겨울 월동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 어, 잠깐 어, 설명해 드릴까 하네요. 어, 지금 보시는 건 작년에 어, 모시를 심었던 자리인데요. 다시 이게 작년에 줄기이고요. 그리고 올해 새로운 가지가 어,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작년 순대 중에서 이렇게 씨앗을 맺은 부분을 찾을 수 있는데요. 이게 지금 잠깐 제가 손으로 분질러 볼게요. 아주 작죠. 이렇게 아주 작은 이게 씨앗이 되고요. 어, 바람이 불면 날아갈 정도로 아주 아주 정말 작은 씨앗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작은 씨앗이 일 년 정도만 지나면 이렇게 굵은 대가 올라오고 잎이 아주 넓게 자라는 모시, 여러분들이 아는 모시떡을 해먹는 모시 나무가 된답니다. 여기도 지금 작년에 심었던 자리에서 <clears throat> 싹이 올라오는 모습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옆에도 이렇게 올라오는 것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카메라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지금 제가 씨앗을 발아시켜서 키운 모종이고요. 아마 필요하신 분들에게 분양을 하기 위해서 오월 중순부터 순차적으로 나갈 예정이고요. 지금 어느 정도 자란 거는 일 차 가식, 즉, 즉 넓은 <clears throat> 포트가 있는 공간에 옮겨 심은 작업을 끝냈고요. 아마 뿌리가 활짝 하는 데까지 빠르면 열흘, 늦으면 이 주 정도 지나면 분양이 가능할 거라 생각해 봅니다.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발송해 드릴 거고요. 아주 그렇게 작던 이렇게 씨앗에서 이렇게 모종이 되고 금방 이렇게 자란답니다. 그리고 <clears throat> 이렇게 작지만 이 작은 모종도 어느 정도 큰, 한 뼘 정도 큰 상태에서 <clears throat> 밖에 옮겨 심게 되면 한 달 정도면 잎을 수확을 할 수 있으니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여기서도 보시면 이렇게 작은 여기 보이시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작은 모종들이 지금도 계속 발화가 되고 어, 커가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clears throat> 한 가지 어, 정보를 드리자면, 작년에 이렇게 다시 싹이 나오는 건 어, 제가 사는 이 고창 지역에서는 어, 겨울에 어, 추위가 그렇게 춥지 않기 때문에 월동이, 즉 겨울을 땅속에서 어, 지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 제가 조금 음, 어, 저희 그 모종을 가져가셔서 키워보신 분들 얘기를 들어보니 어, 경기도 지역을 어, 어, 구분으로 해서 어, 좀 북쪽 위쪽으로 갈수록 특히 산 쪽 위쪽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추위가 추워서 어, 대부분 죽고 다시 심어야 하는 경우가 많고요. 어, 그리고 남부 지방 같은 경우에는 어, 따뜻하기 때문에 계속 해년마다 어, 잘 자라고 어, 다년생이 될 수가 있습니다. 참조하시고 어, 심어, 심으셨으면 좋겠고요. 어, 지역이 어디인지 어, 그리고 날씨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한번 한 해는 오래 심어 보시고 어, 심어 보실 분들은 어, 그리고 겨울에 월동이 되는지 어, 겨울을 땅속에서 잘 버티는지를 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라는 환경은 크게 어, 구애받지 않고 잘 자라는 것 같고요. 어디서나 어, 잘 자라는 것 같습니다. 참고하시고 어, 여러분들도 모시떡 해먹거나 어, 그리고 뿌리를 캐서 드실 분들은 어, 집에서 <clears throat> 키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키워본 바로는 크게 손을 어, 관리를 안 해도 어, 잘 크는 작물이고요. 어, 간격 같은 경우는 한 삼십 센티미터 간격으로 어, 심으시면 어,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자라면 내년에 만약 살아난다면 그 뿌리를 번식을 해서 또 빈 공간에 계속 번져나가는 그런 습성이 있으니 참조하시고 심으실 공간에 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